자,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자, 판례 공보. 자, 두번째 한번 볼까요? 부당이득금, 부당이득금이 나와 있는데, 공유물로부터 발생하는 공유물입니다. 공유물. 여러분들 집합건물 같은 그 객실에, 객실에서 여러분들 아내분하고 남편분 또는 뭐 아들하고 또 아버지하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 그 객실에 대한 지분이 있죠. 그 공유물이라 하는 거죠. 공유. 그리고 집합건물의 공용 부분은 그게 아니죠. 공용 부분은 어, 지분이 들어가 있긴 한데 그거는 용도에 따라 사용하는 것이지 지분으로 나누는 그런 구조가 아닙니다. 이거 분명히 여러분들 계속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공유물로 발생하는 임대소득의 경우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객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객실 임대소득의 경우에 각 공유자가 그 지분의 비율에 따라 안분 계산한 소득금액에 대한 종합소득세를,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남편하고 아내분이 반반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뭐 이백사십만 원을 받는다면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 이렇게 소득을 발생시킨 거죠. 어떻게 보면 뭐 부가가치세 빼고 안 돼, 그거 부가가치세 제외하고 이렇게 그 순수익이 된다고 합시다. 그냥 계산해서. 그래서 종합소득세 등 그 소득금액에 대한 종합, 종합소득세 등을 개별적으로 납부할 의무를 부담하는지. 여러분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것도 이게 지금 당연한 사항을 이게 대법원에까지 이렇게 간다는 것 자체가 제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실관계는 모르겠지만 법리적 다툼에서는 이게 당연한 사항을 이걸 당연하지 않다고 이걸 법리 좀 다툼으로 좀 해달라고 하는 거는 왜 이런 주저리 주저리 하는 걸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법리를 볼 때 좀 상식 수준에서 보는 겁니다. 이게 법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우리가 어떤 어, 과학처럼 있죠. 어떤 그 어떤 자연 현상에 있는 대상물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떤 그 법칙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인간들의 어떤 그 이해관계라든지 행위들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오랫동안 분쟁들이 있었었고 그걸 체계화시켜서 어, 만들어낸 것이 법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세상 살아가는 상식 수준에서 여러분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는 부분이라고 봅니다. 그 다음 정상금 등 이렇게 나왔습니다. 조합에서, 조합에서, 조합이 이 인 이상인 거죠. 투자를 해가지고 같이 예, 이 회사를 꾸려가는 거죠. 자, 조합에서 조합원이 탈퇴하는 경우에, 탈퇴하는 경우에 탈퇴자와 잔존자 사이에 탈퇴로 인한 계산 방법은 뭡니까? 당연히 지분에 따라서 얼마만큼 내 투자했느냐, 투자한 만큼 본인은 이제 가져가는 거죠. 그리고 배, 배분이 그렇게 되는 거죠. 이것도 당연하겠죠, 여러분들. 이 경우 조합원의 지분 비율은 조합 내부의 손익 분배 비율을 기준으로 계산하는 것이 원칙인지. 그런데 원래는 이랬는데, 그런데 이게 조합원 자체 내에서, 조합 자체에서의 뭐 계약이 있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럼 거기에서 손, 손익 분배 배율을 분명히 기준으로 여러분들 계약서에 만들어 놨다면, 그럼 그 계약서 기준으로 해야 되는 거죠. 그것도 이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이거는? 음. 어, 넘어가겠습니다. 부당이득금. 소액 사건에 관한 상고 이유 중에서 법원 판례에 상반되는 판단을 한때에 요건을 갖추지는 않았지만 대법원이 실체법의 해석과 적용에 관하여 판단할 수 있는 경우에는 받아들인다, 이 말인 겁니다. 음, 상반되는 판단을 한때 요건을 갖추지는 않았지만은 해석과 적용 판단하는 경우에, 요거 한번 보세요. 봅시다. 명확하지 않아서 소액 사건이 적용되는 법령의 해석에 관한 대법원 판례가 어, 명확하지 않고, 그러니까 판례 자체가 좀 명료하지 않은 경우도 가끔 있죠. 그 법령에 적용되는 다수 사건이 하급심에 계속되는 등 어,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소액 사건에 관한 상고 이유 중에서 대법원 판례에 상반되는 판단을 한때에 에, 그 요건을 갖추지 아니하였다 하더라도 법령 해석의 통일이라면 대법원의 본질적 기능에 비춰져서 법의 해석과 적용에 관해서 관해 판단할 수 있다라고 해서 심리 불속행 아니고 그냥 대법원에서 심리하겠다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게 그럼 그런 내용이 뭐냐라고 하면 우리 집합건물 나오네요. 집합건물의 구분 소유자들이 건물의 대지 중에서 일부 지분만 가지고 있고, 즉 그 여러분들 예를 들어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호를 가지고 있는 분이 에, 그 어, 샀는데, 매수를 했는데, 그런데 공용 부분도 있고 대지의 지분권까지도 가지고 있다고 합시다. 그것까지 다 해가다 샀는 사람 일부는 지분, 대지 지분도 어, 다 샀던, 샀던 거고, 구분 소유자가 아닌 그 대지 공유자가 나머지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경우, 그러니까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호는 그, 그 건물 지분하고 그 건물하고 이게 대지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예를 들어 백사, 백오, 백육 호는 그렇지가 않다라고 해보고, 그리고 대지 지분을 가지고 있고 건물 지분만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대지 지분의 나머지는 다른 사람이 그냥 가지고 있는 경우도 옛날에는 그런 경우, 지금은 거의 이건 드뭅니다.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집합건물 요즘에는 분양할 때 구분 소유자 중에서 자신의 전유 부분 면적 비율에 상응하는 적정 대지 지분보다도 부족한 대지 지분을 가진 구분 소유자는 구분 소유자가 아닌 대지 공유자에게 적정 대지 지분에서 부족한 지분의 비율에 해당하는 차임 상당의 부당 이득 반환 의무를 부담하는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도 이때 적정 대지 지분 소유 여부나 그 다음 부당이득 반환 의무 부담 여부 및 그 범위는 구분 소유권별로, 그러니까 그, 그 대지 지분을 너무 작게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별로 당연히 부당이득금을 우리가 그 대지만 가지고 있는 어, 소유자분이 청구할 수 있는 거죠. 판단해야 하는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는 특정 구분 소유자가 복수의 구분 소유권을 보유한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것도 당, 제가 이렇게 당연하다 당연하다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게 상식 수준에서 보자 이 말인 겁니다. 그러면 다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 정도. 사해행위 취소죠. 그러니까 사해행위 취소는 여러분들 그, 그 자기 재산을 이제 빼돌리는 사람들이 있죠. 네? 어떤 법인이 어떤 그 대표가 있는데 대표 지가 이제 어, 잘못을 했는데 그 잘못을 해가지고 뭐 돈을 빼돌리고 뭐 사기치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횡령 배임 해샀고 어, 결국에 대표자 잘못을 일어났기 때문에 어, 뭐 근로자나 소유자 다른 분들이 채권자가 이 대표자 상대로 해서 압류 조치라든지 이런 걸 하려고 했, 하려고 막 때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이 자기 아내 이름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 이름으로 자, 재산을 빼돌리는 이런 상황이 사해행위 취소잖아요. 그렇죠? 자, 여기서 보면 우리가 채무자가 빼돌리고 하는 사람이 채무자가 재산 처분 행위를 할 당시에 적극 재산을 산정함에 있어서, 그 자기 재산을 생각하면 됩니다. 이 채무자 재산 산정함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재산적 가치가 없어가지고 채권의 공동담보로서의 역할을 할 수 없는 재산은 제외하여야 하는지 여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를 들어서 이게 채무자가 있는데 이 사람 빼돌리고 하는 사람이 뭐 그 진짜 박스를 원래 버리려고 했던 것도 재산으로 막 이게 뭐 쳐야 되는 건지, 그건 아니죠. 그 다음 그 및 그 재산이 채권인 경우에 적극 재산에 포함시키기 위한 요건이 무엇인지, 어떠한 채권의 존부 및 범위에 관한 증명이 있는 경우에 채권이 용이하게 변제받을 수 있는 확실성이 없는 등 실질적으로 재산적 가치가 없어가지고 채권의 공동담보로서의 역할을 할 수 없는 재산에 해당하는 점에 대한 주장, 그 다음에 증명 책임의 소재는 누가 하는 겁니까? 당연히 요거에 대해서 확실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이거는 적극 재산이다 아니다는 거에 대해서 증명하는 사람은 당연히 채권자 측에서 해야 되는 거겠죠. 채무자 측에서라 이거는 아니잖아요. 상식 수준에서 <laughs> 보시라니까요. 예. 그래서 여기 이번에 넘어가고 여기 앉아 여러분들이 그냥 어, 그냥 뭐 당연한 사항을 여기 막 해놨습니다. 그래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읽어보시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되는 사항이고, 저도 이게 왜 이런 글을 쭉 다 읽어보지 않는 이유는 알겠죠, 여러분들. 좀 특별한 것이 있다는 거죠. 만약 읽어봤는데, 어, 이거 상식수준에 전혀, 어, 내가 이, 이해하고 있는 방향하고는 틀리다 싶은 거는 꼭 읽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좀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재밌습니다. 그 다음 소송 비용행 확정 부분에서 채권조사 확정재판에 대한, 요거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못, 못, 못 들어본 분들, 들어본 분들도 있는데, 이거는 파산했을 때 일어나는, 파산했을 때. 예, 그러니까 법인이 어떤 파산했을 때 일어나는 거. 그러면은 법인 파산했을 때 전문적인 관리인이, 예, 어, 파산 관재인 그 관리인이 요걸 갖다가 이제 앉아 그 전체 확정 재판에 대해서 있죠. 관련된 이게 자료를 다 채권에 대해서 자기 그 재산에 대해서 목록을 적고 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그 채권조사 확정 재판에 대한 이해소는 누가 했다는 겁니까? 이해소는 그 법인에 있는 뭐 대표가 뭐 했겠죠. 이해소에서 채권조사 확정 재판을 인가한 경우에 이의 소에 관한 소송 비용액 확정과 별도로 재산조사 확정 재판에서의 신청 비용 부담에 대한 소송 비용액 확정 결정을 할 수 있는지, 뭐 할 수 있죠, 당연히. 근데 금액이 얼마 안 되죠. 재산조사 확정 재판의 신청 비용에 대해서는 이거는 절차상으로 그냥 신청서만 적으면 되는 거지 굳이 변호사가 필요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신청 비용에 대해서 변호사 비용이 포함되는지 이건 아니죠. 절차상으로 아까 말했듯이 파산관재인이 굉장히 전문적인 파산관재인이 쭉쭉 맞춰서 해나가고 있는데 요거까지 변호사 보수 비용에 한다는 거는 이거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안 된다고 해놨죠. 그러니까 아, 이게 뭐 뭐가 아주 뭐 심도 있고 뭐 이런 걸 하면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 여러분들 요거는 포함하지 않는다 이거 재산 쭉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뭐 그냥 그 신청하는 뿐이기 때문에 뭐 아주 뭐 고도에 뭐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신청서 하나 넣는 건데 뭘 이걸 요 있네 뭐 인지액 천 원 이거 붙여놓으면 되는 건데 다는 겁니다. 이것도 상식적인 겁니다. 알고 있으면 상식적인 건데 이런 걸 왜 내가 제가 볼 때는 이런 것을 대법원에다가 집어넣었다는 것 자체가 좀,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 법리 판단을, 법리 판단이니까 뭐 법원에서 판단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겠죠. 판단할 상황이 전혀 아니라고 했을 때는 할 필요는 없지만 그런. 자, 이게 넘어가고요. 가압류 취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가압류에 대한 채권자가 가압류 집행 전에 이미 본안의 소에 관한 확정 판결을 받았네요. 받았으나 가압류가 진행, 진행된 뒤에 그 삼 년간 다시 본안의 소를 제기하지 않은 경우, 그렇죠. 이게 뭐 본안의 소 확정 파, 전에 이미 판결을 받고 난 다음에 가압류 신청을 했는데 신청가 쭉쭉 진행, 진행했는데 가압류가 집행되기 전에 판결이 나와버린 상황이네요. 그러면 뭐 본안 판결되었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압류를 하든 또 조치를 취했겠죠. 그렇죠. 집행을 뭐 하든 경매를 했든 뭘 방법을 취했겠죠. 나름대로. 그래서 재산권을 확정한 거죠. 그러니까 가압류가 진행돼 삼 년간 본안에서 제기하지 않은 거는 뭐 어때서 그렇죠. 그래서 뭐 이거는 뭐 뭘 해야 될까요? 효력이 없는 거죠. 네. 민사집행법 제이백, 제이백팔십팔 조 제일 항 제삼 호에서 정한 가압류 취소 사유에 해당하는지 그렇지는 않죠. 저게 뭐가 이게 <laughs> 취소 사유 해당합니까? 이거 이, 이거 만약에 본안에서가 이게 없었을 때는 해당되죠. 그런데 본안에서 확정 판결 받았는데 뭐 이게 취소 사유 해당하는가 하고는 관련. 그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게 당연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보시면. 자, 그 다음에 이제 행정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시정명령 등 처분, 취소, 청구 해소네요. 어, 구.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육십사 조의 삼, 제일 항 각 호에서 정한 행위에 대하여 부과하는 과징금의 성격이라든지 위조항 제육 호에서 정한 바에 대해서 과징금을 부과함으로써 박탈하고자 하는 이득, 위 과징금 부과를 위한 관련 매출액을 산정할 때 위반 행위로 인하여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서비스의 범위를 판단하는 기준, 이런 것은 분명히 뭐가 있었던 거예요. 과징금 관련되어 가지고 개인정보 유출로 인해서, 자, 요거만 볼까요? 이용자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경우에 정보통신서비스 제공자가 개인정보 보호 조치를 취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매출액이 증대되는 경우를 상정하기는 어렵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증대되는 경우를 상정하기는 어렵다. 그래서 그, 그, 그 뭐, 여기 보면 위반 행위로 인해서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은 서비스의 범위를 판단할 때 서비스 가입 방법이라든지 개인정보 데이터베이스 관리 조직 인력 및 시스템 운영 방식 등을 고려하도록 하고 있는 바, 위 요소들은 위반 행위로 인해서 취득한 이익의 규모와 직접적인 관련은 없죠. 그렇습니까? 이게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거예요. 다만 앉아 개인정보 침해로 인해 가지고 그 개인에게 있죠. 손해를 끼치는 부분이 있을지언정 어, 그 회사의 어떤 이 매출하고 관련이 있습니까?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것도 여러분들 그냥 보시면 상식적인 거죠. 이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보시면 돼요.
법인세 경정 거부 처분 취소. 법인의 순자산을 감소시키는 거래로 발생하는 손비에 해당하지 않는 금액은, 그러니까 순자산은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이렇게 그냥 크게 보면 음, 수익에서 비용을 빼면 이제 되는 거죠. 각종 비용까지 다 포함시킨다 합시다. 그러면, 그러면 순자산이 나올 텐데, 순자산을 감소시키는 거래로 발생하는 그 손비가 아니라고 하는 경우에 금액은 손금이 될 수 있습니까? 될 수 없는 거죠. 당연히 요거는 이제 세법상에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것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아이고 이런 사람들이 참 문제입니다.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카메라 등 이용 촬영 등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성착취물을 제조, 제작하고 배포 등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성착취물 등 정보통신망 이용 및 이용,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음란물 유포. 이런 사람이 아직까지도 많더라고 보니까 요즘 그 뭡니까 엠비씨에 하는 그 보니까 그 뭐 있더라, 하여튼 엠비씨에서 그 유튜브에 보니까 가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이런 걸 하고 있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제십일 조 제삼 항에서 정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의 배포 및 공연히 전시하는 행위의 의미, 요걸 상식적으로 여러분들 이거 그냥 이 법률을 아냐 모르냐에 떠나가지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죠. 자신의 웹사이트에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이 저장된 다른 웹사이트로 연결되는 링크를 게시하여 불특정 또는 다수인이 링크를 이용해서 별다른 제한 없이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에 바로 접할 수 있는 상태를 실제로 조성한 게 이 사람 과격함을 미친 사람이죠. 이 뭐, 이, 이 완전 범죄인이죠. 이거는 딱 봐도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범죄인이라는 거 보이죠, 여러분. 이 조항에서 정한 아동 착 전형 성착취물을 배포하거나 공연히 전시한다는 구성요건의 충족, 당연한 건데 이걸 가지고 대법원까지 아니다라고 해가 뭐, 아이고 참 그냥 이 반성하고 반성하고 어? 개과천선해야 되는데 이렇다니까요. 이 범죄인들은. 뒤에 거는 제가 합니다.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음란물 제작, 배포 등 방조. 방조의 의미, 방조범의 성립에 필요한 고의의 내용과 그 인과관계. 방조범이 성립하려면 방조행위가 정범의 범죄 실현과 밀접한 관련이 있고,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이 방조범이라는 거죠. 정범의 범죄 실현에 현실적인 기여를 하였다고 평가할 수 있어야 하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방조범, 방조범 함부로 이런 이야기하면 안 돼요. 방조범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방조의 정범의 범죄 실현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야 되고요. 범죄, 그 정범의 범죄 실현이 현실적으로 기여하였다고 평가할 수 있어야 되는 경우에 한해서 방조범이라 하는 겁니다. 정범의 범죄 실현과 밀접한 관련이 없는 행위를 도와준 데 지나지 않은 경우는 방조범으로서 성립하지 않는 거죠, 당연히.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 다음에 요것도 봅시다. 이게 좀 보니까 성매매 이런 거 하고 죽일 놈들이죠. 죽일 놈들을 맞는데 이게 수사기관에서 압수수색하는 과정이 좀 제대로 압수수색을 좀 했었으면 하는 부분이 있네요. 보니까 수사기관이 압수수색 영장을 제시하고 집행에 하여 압수수색을 실시하고 집행을 종료한 후에 그 영장의 유효기간 내에 동일한 장소 또는 목적물에 대해서 다시 압수수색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 종전의 압수수색 영장을 제시하고 다시 압수수색을 할 수 있는지 여부 않다는 겁니다. 어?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느냐 하는데 그렇지 않다. 이 부분은 우리가 좀 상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식적으로 보면 어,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죽일 놈들 해가지고 봅시다. 형사소송법 제이백오 조에 따른 압수수색 영장은 수사기관의 압수수색에 대한 허가장으로서 허가장, 허가장 거기에 기재되는 유효기간은 집행에 착수할 수 있는 동기를 의미하는 것이므로 실제 집행에 착수하는 그 종기를 요 기간 내에 집행을 해라 라고 하는 이 허가장이라는 겁니다. 수사기관이 압수수색 영장을 제시하고 집행에 착수하여 압수수색을 실시하고 그 집행에 종료하였다면 압수를 다 했죠. 종료한 거죠. 이미 그 영장은 목적을 달성하여 효력이 이제 영장의 효력은 효력이 상실됐다는 것이죠. 동일한 장소 또는 목적물에 대해서 다시 압수수색할 필요가 있는 경우라면 그 필요성을 소명하여 법원으로부터 새로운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하여야 하는 것이지 앞서 발부받은 압수수색영장의 유효기간이 남아있다고 하여 이를 제시하고 다시 압수수색을 할 수 없다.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형사소송법에서의 요 취지가 바로 딱 명확하게 떨어지는 부분인데, 우리 상식 수준에서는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죽일 놈들. 그래 본다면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요거는 여러분들이 잘 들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다 했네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판례 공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자 여기 하도록 하겠습니다.